인스타 질문 좀 할게. 아시는 분 댓글 부탁 좀요. 인스타 들어가면 게시물, 팔로우, 팔로잉 이렇게 순서대로 있는데 팔로잉만 줄어드는 건 내가 언팔한 거고 팔로우만 줄어드는 건 누가 나를 언팔한 거잖아요. 그럼 내 팔로잉 목록에서 누군, 누군가가 비활했으면 내 팔로우, 팔로잉 목록 둘 다 줄어드는 거예요? 아니면 내 팔로잉 목록에만 줄어드는 거예요? 이거는 또 모르겠네요. 인스타그램을 이런 시스템적인 측면을 잘 아시는 분이 있나요? 남자분들이 잘 몰라요, 사실은. 그리고 남자분들이 누가 팔로우했니, 언팔했느니 그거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, 사실. 현실 남자분들은. 그러니까 저도 사실 그렇게 신경 안 써요. 근데 누가 갑자기 안 보인다 그러면 아, 뭐지? 무슨 일이 있나? 아니면 내가 뭐 귀찮게 했나? 그 정도로 하고 생각보다 남자분들이 팔, 언, 팔로우, 언팔에 비활, 차단에 그렇게 또 반응하지 않아요. 물론 반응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남자의 경우 인스타 뭐 비활 성 같은 거 잘 안 누른다. 잘 안 누르고 그런 거 할 줄도 모르고 차단 같은 거는 이제 할 줄 알겠죠. 왜냐하면 하도 유, 차단하는 게 카톡에서도 유행했으니까. 근데 사실 차단도 잘 안 합니다, 남자분들.